저 이즈로 심플 안 가봤어요, 제가. Top 앞에? 나쁘지 않은데? 너네, 너넨 죽었다. 그릴라 뿜빠만 뭐예요? 나만 모르나? <laughs> 그게 뭐지? 나도 알려줘, 뭔지. 근데 일단은 저도 아, 뭔 아무무예요. 아무무 일 tier라고? 문 일 tier야. 이 tier 오, 오, 그 오 등이구만 오피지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, 야, 들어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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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온다. 야, 그거 맞아? 그렇게 하는 거 맞아? 아, 너넨, 넌 졌다, 수고요. 어, 안 좋네.
First Blood.
Nice, 어떻게 이겼어?
Double kill.
Nice! 아, 미친, 미친 데미지. 너프 시켜야 돼, 저것 좀. 아, 아, 왜 그러세요? 진짜 안 그럴게, 안 까불게, 안 까불게, 안 까불게. 아. 제가 top을 좀 괜찮게 해요. 아씨! 뭐, 아무무, 아무무가 이기고 있다. <laughs> 야, 뭐, 와드 없냐? 와드 없냐? 야, 와드 없냐? 어. 아, 씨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얘 뭐야, 근데 나, 아. 아. 아, 짜증나! 아이씨. <laughs> 아, 창피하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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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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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와, 이거 무빙.
제압되었습니다.
아씨!
오늘따라 신선한 모습 많이 보여준다고요? 오늘만큼은 내가 광, 광대다. 한 칸을 까, 까, 까십시다. 근데 원래 레넥이 이기나? 아, 뭐야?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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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님들 여기서 직관척을 하고. 아, 야, 피크구나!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맵 리딩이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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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저입니다, 여러분들. 그냥 바로 그냥 속박해버리기. 아무무라니 내가 다 했지. 내가 귤 먹자마자 더블 했던 거 못 봤습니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넌 이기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아니지. 아니지! 진짜 아니다. 아! 내 템 그다음 뭐야? 인탑. 아, 헤르메스? 어, 잘못, 자. 노노노노노. 아이씨. 님들. 키드, 키드. 야야야야야. 야야, 붕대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우! 축하, 축하, 붕대. 붕대. 그렇지.
어, 근데, 근데 방금 왜, 왜 두 개 터진 거야? 레드, 레드, 레드 징수에 쓰레쉬가 죽고, 그, 다음 타를 원래 쓰레쉬 맞춘 건데, 쓰레쉬가 죽어서 칼리가 맞고, 그렇게 된 건가? 저것이 있었어. 아. 내가 왜 바본데? 너가 더 바보야? 와, 디테일각 너무 이쁜데? 어, 이거 딱, 딱각이다, 디테일각. 아, 진짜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씨발, 안 들켰다, 안 들켰다, 안 들켰다, 안 들켰다, 안 들켰다. 아, 얘 막, 아, 아, 아오! 어? 아씨. 아, 진짜. 아! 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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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, 일단 빼, 일단 빼, 일단 빼, 일단 빼. 쓰레쉬가 랜턴 주냐? 아니지? 미리 여기부터 막아야겠다. 아, 나 짜증나. 이제 쫄발언을 하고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얘들아, 타복을 밀자, 얘들아. 아니, 나와? 한 대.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지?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오, 씨. 아무무 잘하네.